저는 오늘 제가 굉장히 잘 칠 줄 알았는데요. 너무 아쉽게 끝나서 좀 아쉽고요. 아, 저한테 삼 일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최대한 더 많은 스코어를 줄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뭐 컨디션의 문제는 크게 없, 없는 게 참 좋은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잔디의 숨도 그렇게 어, 억세진 않아서 플레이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계절이라고 생각을 하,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인 플레이가 잘 먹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린이 일단 굉장히 커서요. 음, 세컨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오늘 티 박스가 많이 앞으로 당겨져 있는 상태에서 경기를 했는데 원래 티 박스라고 하면은 장타자한테 아, 압도적으로 유리한 어, 알피를 이기 때문에 음, 조금 더 기다리다 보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음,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조금 더 어, 결과에 좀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고요. 아, 네, 저는 어, 제 포커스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제 플랜대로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너무 <laughs> 반가운 얼굴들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역시 한국 팬들의 그런 열정과 파이팅은 남다른 것 같아요. 좋은 기운 얻고 미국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제가 돌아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세컨 샷이 조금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재점검하고 넘버 연습 조금 하고 내일 다시 들어가면 오늘보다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오늘 저 끝나고 나서 가시면 어떤 연습을 좀 점검하시고 가실 예정이신가요?
아, 숏아이언 넘버 연습이에요. 캐리거리 떨어지는 연습을 조금 더 해놓으면 내일 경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.